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포항MBC 뉴스입니다. 월성원전 인근 주민들이 핵으로부터 안전하게 살 권리를 주장하며 농성을 벌인 지 벌써 칠 년이 됐습니다. 재산권을 침해받으며 수십 년간 고통을 당해왔는데 국회에서 원전 인근 주민들의 피해를 구제해줄 이주대책지원법이 발의돼 입법 여부에 관심이 모아지고 있는데요. 이 법이 통과되면 전국 다섯 개 원전 인근 주민 육천여 명이 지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김형일 기자가 보도합니다.
지난 이천십사 년 시작된 월성원전 이주대책위원회의 천막농성이 칠 주년을 맞았습니다. 주민들은 후쿠시마 원전 참사와 경주 지진을 겪으며 핵발전소의 위험을 절감했고 수십 년간 삼중수소 피폭 등 직접적인 피해에 노출됐다며 재산권과 생존권 보장을 위한 집단 이주를 요구해왔습니다.
내 몸속에 우리 지금 가족이 여섯 명인데 여섯 명 전체 몸속에서 이 우리 지역의 주민들 전체 몸속에서 방사능이 피폭돼 있습니다.
국내에서 최장기간 지속된 핵발전소 인근 주민운동으로 큰 사회적 반향을 일으키면서 최근 주민 지원을 위한 관련 법안이 발의됐습니다. 양이원영 의원이 대표 발의한 이주대책 지원법에 따르면 원전과 인접한 주민을 대상으로 이주 지원 사업을 실시하고 비용은 전력산업기반기금으로 부담하도록 했습니다.
이주를 원하는데 부동산 매매가 이루어지지 않아서 이주를 못하는, 다시 말하면 이주의 자유를 침해받은 분들, 그런 분들이 신청을 하면 지원할 수 있도록 하는 근거 법 조항을 만든 겁니다.
이 법안이 통과되면 월성원전은 나아리와 나산리, 봉길리, 한울원전은 부구리와 덕천리, 고목리 등 전국 다섯 개 원전 열네 개 마을 육천여 명의 주민들이 이주 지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농성한 지 칠 년을 경과하고 있거든요. 실제로 그 주변의 주민들이 피폭도 당하고 있고 주거 환경이 상당히 열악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루빨리 이주대책 법안이 통과되어서 주민들이 이제 할 수 있는 법적인 근거를 마련해야 합니다.
한편 지난 이십 대 국회도 원전 인근 주민 이주대책 지원 관련 법안 두 건을 발의만 한 채 아쉽게 처리하지 못했는데 이번 이십일 대 국회에서는 법안이 반드시 통과되길 주민들은 간절히 바라고 있습니다. MBC NEWS 김형일입니다.